안녕하세요. 줌덕라이프입니다. 요즘 이게 되게 유행하는 그건가 봐요. 그래서 저도 한번 해봤는데 좀 징그럽네요. 아이들이 방학이다 보니까 계속 붙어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제가 영상을 찍거나 뭘 할 수가 없는 상황이 오다 보니까 방학 기간 동안에는 영상 올리는 횟수가 좀 줄어들 수 있다는 점 여러분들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름이 아니라 오늘 이제 돌아오는 화요일 새벽이면 방탄소년단 빌보드 차트의 순위가 발표가 되잖아요. 여러분들 다른 때 어느 때보다도 굉장히 떨립니다. 여러분들은 어떠세요? 제 예상으로는 제가 라디오를 봤을 때 방탄소년단의 버터가 굉장히 압도적이에요. 왜냐하면 Permission to Dance는 라디오에서 거의 찾아볼 수가 없거든요. 제가 신청을 많이 해보면 버터는 계속해서 곧 틀어준다고 해서 많이 이제 울리는데 Permission to Dance는 거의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뭐 이것저것 다 생각해도 이번엔 버터가 좀 승산이 있어 보이는데요. 저는 방탄소년단이 부담감을 갖지 않고 빌보드 차트 순위를 유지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예상 순위를 봐도 그렇고요. 약간 올리비아 로드리고와 지금 막상막하로 싸우고 있는 것 같은데요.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잠을 <laughs> 좀 참고 실시간으로 볼 생각입니다. 그리고 제 구독자님이 어느덧 2,000분이 넘었더라고요. 너무 감사하고요. 그래서 제가 버터 쿠키를 두 분께 보내드릴 생각입니다. 물론 제가 먹어봤던 최애 쿠키가 있어요. 버터 쿠키. 그거를 여러분들께 두 분께 보내드릴 생각입니다. 그냥 보내드릴 수는 없고요. 제 영상에 이벤트 참여라고 댓글 남겨주시고요. 돌아오는 새벽에 빌보드 차트 여러분들 실시간으로 한번 보고 기쁨을 한번 나눠보겠습니다. 오늘도 남은 시간 좋은 하루 되시고요. 제 영상 재미있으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